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의 사이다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이낙연 국무총리 내정자를 임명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오늘부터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개시되는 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임명동의 요청 사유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새 국무총리는 당면한 대내외 외교, 안보, 여건의 불확실성을 타개하고 침체 국면에 놓여있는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일자리 창출과 함께 국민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는 등 하루속히 국정을 안정시켜야 하는 막중한 소임이 있습니다. 또한 구시대의 적폐를 청산하고 사회 곳곳의 불평등 구조와 불공정 문화를 바로잡아 정의로운 나라, 나라다운 나라를 구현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갈등을 해소하고 국민의 역량을 하나로 모으는 대통합을 이루어야 할 중대한 책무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임명동의 요청 대상자는 사선 국회의원을 지내면서 대변인, 원내대표, 사무총장, 국회 상임위원장 등 당과 국회의 요직을 두루 역임하는 등 정치 경험이 풍부하고 제37대 전라남도 도지사로서 도정을 안정적으로 이끈 경험을 갖고 있어 국회와 충분히 협력하여 새 정부 첫 내각을 성공적으로 이끌 책임자이다. 특히 전라남도 지사로 재직 시에는 청년이 돌아오는 전남이라는 슬로건으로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정책으로 추진해 고용노동부 2016년 일자리 종합대상을 수상하고 100원의 택시, 공공산후조리원 도입 등 시민을 위한 정책도 과감하게 펼쳐 큰 성과를 거둔 경험이 있어 새 정부의 역점 과제인 일자리 창출 및 서민 생활 안정정책을 실효성 있게 추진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울러 임명동의 요청 대상자는 즉 이낙연 후보입니다. 21년간의 기자 경력을 통해 국정 현안에 대한 균형 있는 식견을 쌓아왔고 5차례 걸쳐서 대변인을 역임하는 동안 온건하고 합리적인 성품을 바탕으로 탁월한 소통 능력을 발휘해 명대변인으로 평가받아왔기 때문에 국회를 비롯한 각계각층과 원활히 소통하여 국민 통합을 이루어낼 수 있는 최적의 국무총리 후보자로 판단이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임명동의 요청 대상자가 내각 및 국회와 긴밀히 소통하고 언론과 국민 여론을 널리 수렴하면서 새 정부 초대 국무총리로서 대통령을 보좌하여 국정을 성공적으로 이끌 훌륭한 능력과 자질을 갖추었다고 판단해 임명 동의안을 요청한다고 제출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국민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 국무총리 내정자는 전남 영광 출신 호남 중진 정치인입니다. 문 대통령은 풍부한 정치, 행정 경험과 통합과 화합의 적임자를 발탁 이유로 들었죠. 이낙연 내정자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발탁으로 정계에 입문했습니다. 사선 의원을 지냈죠. 노무현 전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는 대변인으로 활동하며 취임사를 최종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원칙과 절차에 따라 후보자의 철학과 능력, 자질, 도덕성 등을 두루 살펴서 새 정부의 첫 총리가 최대한 빨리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임명돼서 장관 제청 등 정부 구성이 차질 없이 이루어져 국민 생활의 안정과 하루속히 국정을 안정시켜야 하는 막중한 소임을 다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청문회, 이낙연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잘 마무리돼서 국정을 살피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또한 인사청문회법 좀 개정시켜야 되겠죠. 5조에 보시게 되면 임명동의안에 첨부 서류가 있어요. 그 첨부 서류에는 제가 말씀드린 지금 요청 사유서를 말씀드렸고요. 또 증빙서류를 첨부해야 되는데 그 증빙서류에는 종합토지세가 아니라 종합부동산세라는 것을 이 국회 사무처 의사과에서 빨리 법안을 제출해서 국회에서 개정시킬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인사청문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